안녕하세요. 꽃과열매입니다. 제라늄 읽어주는 남자입니다. 오늘은 새로운 제라늄의 파를 만드신 창백주의 대표 제라늄을 모시고 얘기를 나누어 보려고 합니다. 창백주의 대표적인 제라늄이 조금은 익숙하지 않으실 수 있는데요. 최근 유명해진 신생파인데요. 그 창백주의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화사화사 뽀송뽀송의 제라늄의 꽃세계에서 갑자기 창백주의 제라늄이라니요? 어렵죠. 살짝 인디핑크의 느낌이라고 할 수도 있겠지만 볕이 바로 들지 않는 음지, 그늘에서 또렷하게 그 색감을 뽐내고 있는 색, 창백하다가 딱 어울리는 그 제라늄, 창백주의 제라늄의 시초, 시조새라고 해도 될 듯합니다. 지금까지 이런 색감은 없었다. 이제는 많고 많은 제라늄이 탄생이 되고 정말 다양한 한국 제라늄들 속에서 이러한 색도 나오는구나 라는 감탄을 연발하게 하는 그런 제라늄이죠. 이제는 하다하다 창백한 색에 기가 막힌 제라늄까지 등장을 했습니다. 본론으로 들어가기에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첫 번째, 족보. 한국 제라늄을 소개하면서는 그 족보를 소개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한국 제라늄의 유명한 육종가님에 대한 기록은 여러가지 정리가 잘 되어 있고요. 그 육종가님에 대해서 잘 정리한 육종가님도 계시죠. 또한 이것들이 주기적, 나름 어느 타이밍에 업데이트가 되고요. 최근에 삼 년 이내 핫해지신 육종가님의 기록은 없을 수 있지만 예전에는 고수 육종가님이 그리 많지는 않았습니다. 지금은 정말 엄청나지만요. 그때는 국내 변종이라는 표현을 사용했었지만 지금은 과감하게 한국 제라늄이라는 이름을 쓰고 있고요. 나중에 기회가 된다면 이러한 유명 육종가님들을 소개한 영상에 대해서도 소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밤무, 에이와이 밤에뜨는무지개는 바둥바둥님의 파종이인데요. 연도별로 파종이를 정리해 주셨고 변종이 생기면 가칭을 붙여주었다가 나중에 이름을 확정한다고 합니다. 최근 파종이가 없어 보이지만 다른 어떤 이유가 있을 것이라 생각이 들고요. 한국 유명 육종가님들을 소개하는 블로그 글에서는 둥근잎 변종에는 에이와이, 아영을, 스텔라 변종에는 에이아이, 아인을 붙인다고 하는데요. 나중에 조금 더 채널이 커지면 고수, 육종가님들의 인터뷰를 해보는 것은 어떨까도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힘들지만 나중에 가능하겠죠. 작명에 대한 글을 찾을 수는 없겠지만 그 이 이름도 창백주의와 많이 연관이 있습니다. 무지개는 보통 볕이 짱짱할 때 피는데 왜 밤에 뜰까요?
뒤에 이어서 나오는 그 빛감을 보면 공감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밤에 뜨는 무지개이죠. 두 번째, 왜 창백주의 제라늄? 에이와이 밤에 뜨는 무지개, 아영 밤에 뜨는 무지개라는 이름으로 있기 때문에 둥근 잎을 가진 변종이겠죠. 이 제라늄은 오묘한 창백한 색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선 줄여서 밤무라고 표현하겠습니다. 어떻게 표현을 할까요? 분홍이지만 인디핑크라고 얘기할 수 있을까요? 이제는 한국 제라늄이 엄청나게 이쁜 색감의 아이들이 많은데 워낙 많은 제라늄이 탄생되고 있는 이 시점에 이렇게 특이하고 멋진 색감이 없다면 이제는 이슈가 생기지도 않죠. 살짝은 창백 제라늄의 선두주자라고 표현을 해도 좋을 것 같은데요. 신기한 색감, 놀라운 색이라고 기록을 해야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창백주의 색감으로 대환장 파티를 만드는 밤무에서 이런 색이 나올 거라고는 전혀 생각할 수 없었죠. 이제는 그 기준치가 높아져서 여러 가지의 조건을 모두 만족해야 상위권의 랭크가 될 수 있습니다. 색감에 대한 요약은 무채색 느낌이 강한 연보라에 안쪽은 살짝 라임색이 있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세 번째, 꽃밥. 꽃밥이 하나씩 차오르면 어떤 모양일까요? 결국에 최근 많은 고수님들에게 만족감을 주는 부분은 화려한 꽃밥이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풍성풍성 꽃볼입니다. 꽃잎이 살짝 말린 덕분에 그 살짝 창백한 빛의 느낌을 더욱 깊이 있게 만들어 주었는데요. 가볍다, 투명한 느낌과는 다르게 살짝 무거운 느낌을 주었던 이유가 이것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꽃잎 안쪽으로 생긴 그림자조차도 예술이고 창백하죠. 네 번째, 그레이스 블라썸 자매. 실제로 어떤 혈통적인 연관성이 있다는 것은 아닙니다. 단지 처음 피는 느낌이 그레이스 블라썸과 비슷하다는 얘기인데요. 초반에 분홍빛이 감돌기 전의 모습이 비슷하다고 해야 더욱 정확한 표현이 될 것 같습니다. 워낙 이쪽 계열에서 비슷한 아이들은 많은데요. 일단 그 창백함을 따라오지는 못하죠. 그레이스 블라썸의 정수리를 보시면 핑크색으로 정수리가 물들고 있는 것이 보이시죠? 이 부분이 밤무와의 차이점이고요. 뽀글뽀글 옆태는 어느 정도 밤무와 비스무리하다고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따라서 결론적으로 이 창백주의를 성장하면서 계속 유지하는지 못하는지가 그레이스 블라썸과의 차이라고 볼 수 있겠죠. 유지를 못한다는 얘기는 분홍으로 물이 든다는 얘기입니다. 얼핏 보면 색감은 엠마프론 뱅츠보와도 비슷하지만 엠마가 조금 더 활기찬 생기가 도는 모습입니다. 여기까지 창백주의 제라늄의 시초 에이와이 밤에 뜨는 무지개에 대해서 살펴보았는데요. 다음에 더욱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영상이 유익하거나 좋았다면 좋아요를, 싫었다면 싫어요를 부탁드립니다.